배우 추영우 씨가 커버를 해서 다시 한번 또 화제가 됐다고 하는데
아, 네, 맞아요.
봄이 와도 설레지 않을 것이고 여름이 와도 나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.
우리 로이킴도 봄이 와도 추영우 버전 처음 듣고 좀 어땠어요?
근데 추영우 씨가 이 봄이 와도뿐만이 아니라 다른 매체들에 갈 때마다 좋아하는 노래가 뭐냐, 좋아하는 가수가 누구냐 했을 때 계속 제 이름과 제 다른 곡들도 많이 불러주셨어요.
어? 아.
아, 뒷돈 거래가 있었어요?
아, 그게 아쉽게도 없었는데 너무 감사하게 해주셔서 그래서 이제 나중에 저한테 곡을 하나 써달라고 의뢰가 왔었을 때 그러니까 시간이 멈췄으면이란 곡을 써줬는데 워낙
찐이네. 아, 진짜로? 뭔가 노린 게 있었네.
어.
제 음악을 많이 듣고 제 노래를 많이 불렀던 사람인지라 이렇게 제가 쓴 멜로디나 가사가 입에 되게 붙더라고요.
어.
되게 비슷해요. 창법이 저랑 톤도 비슷하고.
이대로
잘하신다.
아, 뭐야? 아, 짜증나.
<laughs>
떨리는 공기도
아, 뭐야?
너무 잘하죠.
약간 같은 결.